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과 함께 순례의 길, 천국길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아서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고 단 얼마 후의 미래조차 예측하지 못하는 저희들의 연약함이지만, 마치 우리가 똑똑한 척하고 우리가 길을 다 아는 것 같지만 주님이 우리 손을 잡아주지 아니하시면, 주님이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 아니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영적 눈을 열어주지 아니하면 한 발걸음도 내디딜 수 없는 저희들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날마다 주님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저에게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애의 걸음이 천국을 향해 걸어갈 때 우리의 가정에 복을 주시고 이 교회에 복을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모든 한 분 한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셨으니 말씀을 읽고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자 목요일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다윗의 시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있는 시편입니다. 먼저 시편 이십오 편 일 절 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아멘. 이어서 느헤미야 역대상 하 다음에 에스라 다음에 느헤미야죠. 느헤미야 구 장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육 절 말씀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땅, 하늘과 하늘의 하늘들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모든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움이시로이다. 이로소이다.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아멘. 아마 내일 계속해서 본문의 말씀을 이어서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으로는 삼백삼십이 면쯤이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하나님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 시편의 말씀 잠깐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입니다. 이 시편 이십오 편의 말씀은 한 개인이, 다윗이라고 한 개인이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자기의 영혼을 들어서 주님께 간구하는 그런 기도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그래서 개인의 기도가 왕인 다윗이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니까 개인의 기도와 공동체의 기도가 서로 연관이 되어 있다. 그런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조금 전에 느헤미야 말씀 읽었잖아요. 느헤미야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어떻게 애굽에서 구원하셔서 인도해 주셨는가 하는 그런 과거 역사들을 기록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님을 바라보는 자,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길을 인도해 주신 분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일 절에 그런 말씀이죠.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영혼이 우러러 본다는 게 어떤 뜻일까요? 어, 이건 마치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보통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할 때는 산상에 가서 기도하거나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그런 간절함이 있으면 손을 들고 주님 향하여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제가 이번에 영남 사랑의 동산이라는 곳에 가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했는데 어, 특별히 이번에는 정하종 그리고 민원희 집사님 가정이 같이 갔어요. 두 분이 얼마나 간절했으면 어, 일터도 있고 또 농토도 있고 자, 어, 또 우리 민원희 집, 집사님 같은 경우는 미장원도 어, 하고 그런 분인데 문을 다 닫고 끝나고 나니까 뭐 수십 통 문자가 와서 이제 그거 이제 오늘부터 또 그 고객을 받아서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바쁘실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얼마나 마음에 간절했으면 어, 이렇게 기도하러 갔겠나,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박 삼 일 있는 동안에 오직 그분 두 분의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어, 그분을 저를, 저를 위해서 저에게 기도의 제목도 알려주셨고 또 어, 자기의 기도 제목을 우리 남성들이 어, 자기의 어떤 약함, 자기의 부족함, 자기 가정의 뭐라 그럴까요? 연약함 같은 거를 이야기하는 게 참 어렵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저에게 이야기해 주시면서 목사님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어, 저는 기도가 응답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본다. 아, 얼마나 이렇게 손을 들어서 주님 향해 간절히 바라보는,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는 다윗의 모습, 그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가능하면 시행착오를 겪지 않았으면 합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많이 겪잖아요. 그러면 실수하고 또 이렇게 가다 잘못되면 또 교회를 조정하고 하지만 신앙의 삶에 있어서는 시행착오를 줄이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제 간절히 기도하면서 뭐라 그래요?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였으니 어떻게 한다고요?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서 제가 부끄러움을 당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원수들이, 하나님의 원수들이 이겨서 개가를 부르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바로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밝혀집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잘못하면 우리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일이 있게 된다는 거죠. 이것을 다윗은 바라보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삼 절에 이것을 다시 한번 또 강조해서 주를 바라는 자들 어떻게 한다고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이 수치를 당한다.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수치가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어, 인격적인 모독을 당했다. 내가 아무 잘못이 없는데 남이 상대방이 나를 공격한다. 그러면 이런 수치를 당한 겁니다. 어, 이북에 보면 어, 집단적인 수치를 당하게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매몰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무슨 위원회 같은, 인민위원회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어, 그런 일들이 옛날 육이오 때도 있고 지금도 그런 일들이 지금도 비일비재하잖아요. 근데 주님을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주님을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 우리가 시행착오를 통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걸 배우는 것은 어떻게 보면요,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그런 시행착오보다는 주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길을 주님과 함께 뚜벅뚜벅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아까 그 느헤미야의 말씀 읽었는데 느헤미야의 말씀을 보면 여러분 거기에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모세가 등장해요. 아브라함과 모세의 삶이라는 게 여러분 믿음의 선배들이 걸었던 믿음의 삶이 우리로 하여금 시행착오를 줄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하셨으면 우리 부모님이 나의 신앙의 모범이 돼요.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우리가 지금 우리 새벽기도 오신 분들은 주로 어, 믿음의 길을 오래 걷고 또 믿음의 후배들을, 자녀들, 손자들을 통해서 그 믿음의 길을 바라보게 될 거라고요. 근데 우리가 걸어갔던 일이 가능하면 시행착오가 줄어들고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한다면 그 일로 인해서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가정이 수치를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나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아브라함이 갔던 길, 그리고 또 모세가 걸어갔던 길들만 보아도 느헤미야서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길을 떠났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인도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 때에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믿음으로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의 길을, 올 하루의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야고보, 야곱이 말이에요. 형 에서와의 갈등 때문에 어머니 리브가가 너 외삼촌 집에 가거라. 그래서 떠나서 베델을 통해서 그 낯설고 물설은 곳에 가서 오랫동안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그 속임수를 당하면서 얼마나 많은 길들을 걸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만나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약속했던 예배의 삶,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십일조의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그는 뚜벅뚜벅 걸어갔어요. 그랬더니 야곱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 아하, 내가 그동안에 아버지 속이고 내가 그동안에 형을 속였는데 내가 외삼촌에게 속임을 당하는 너무나 당연한 거다. 자기 삶의 인격적인 수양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어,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젖먹이면서 너는 이스라엘 백성이야. 너는 너의 이름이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선택해 준 거야. 어릴 때 신앙교육을 잘 배웠어요. 그리고 바로의 공주에 한 세 살 정도 들어가서 젖을 떼고 바로의 궁전에 들어가서 바로의 왕자로 자랐습니다. 근데 히브리서에 보면 바로의 궁정의 아들, 공주의 아들이란 칭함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선택한 거예요. 그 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리고 홍해를 기적같이, 그리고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란할 때마다 영적 지도력을 가지고 그 길을 걸어갔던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신앙의 모습이 아브라함처럼 또 모세처럼 믿음의 선진으로서 수치를 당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는 거예요. 자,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아, 이분이 다윗이잖아요. 다윗은 지도자입니다.
어, 이스라엘 역사에서 다윗과 같은 분이 없어요. 근데 이분의 삶을 보면요, 오늘 걸어갈 길을 주님의 도라고 이야기했어요. 자기가 살아가는 인생의 길을 주님이 가르쳐주신 길이라고 이야기했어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법을, 법을 다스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지도해야 되는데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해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훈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냐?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 종일 주님을 바라보고 기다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다윗의 걸어갔던 길, 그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길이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제가 영혼을 우러러 보면서 제가 수치를 당하게 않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하면서 간구하는 기도의 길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그 길을 걸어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을 줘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구할 때 그런 죄인을 교훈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를 가르치신 하나님, 나의 길과 진리를 가르쳐주신 하나님, 그래서 위험에서부터 구원해 주시고 과거와 현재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죄책감과 죄의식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고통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구원받아서 어떻게 하냐? 주님의 길 가는 거예요. 주님의 도를 내게 보이시면, 주님의 길을 내게 보이시면, 주님의 진리를 내게 인도하시면 나에게 구원의 하나님은 나에게 다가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교훈을 인도하고 내가 주님의 길을 간다고 이야기했냐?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성품에 달려 있어요. 자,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에 의지해서 걸어간다는 거예요. 팔 절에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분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오늘도 저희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래서 히브리서의 말씀을 보면 예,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갔던 그 길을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길을 떠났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약속의 땅에 도착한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한 걸음 한 걸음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히브리서 십일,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우리의 믿음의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십일 장 이야기를 한 다음에 허다한 증인들을 쭉 나열한 다음에 그 다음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걸어갈 때 성경에 나타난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믿음의 안전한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가능하면 시행착오를 거치지 않고 주님이 인도해 주신 그 길을 지혜롭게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주님을 바라볼 때만 우리의 믿음의 길이 온전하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거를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주님의 긍휼과 인자하심이라고 표현하고 주님의 선하시고 정직하심이라고 표현하고 있기도 합니다. 십 절에 보면 여호와여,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킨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 우리를 그 길을 걸어가게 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 험악합니다. 무엇을 의지하고 걸어가야 될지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따라가서 인도하거나 세상에 가르친 길을 가지고 인도하다 보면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그 길이 확실한 길 같고 그분이 진리 길 같지만 때로는 그 길이 전혀 하나님의 나라와 관계없는 길로 걸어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 신앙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 많이 경험하잖아요. 그런 시행착오를 줄이고 하나님의 믿음의 선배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봄으로 어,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승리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주님 저희를 가르쳐 주옵소서. 주님 저를 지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를 교훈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제가 오늘도 걸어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를 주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저를 바라보게 해달라고 도움을 구하는 이 다윗의 기도처럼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예비하신 길이라고 믿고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처럼 때로는 그 십자가 길이 될 수 있고 때로는 형극의 길이 될 수 있고 고난의 길이 될 수 있지만 감사와 기쁨으로 오늘도 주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교훈하시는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지도자입니다. 다윗은 위대한 왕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두 손을 들어 영혼을 주님만을 우러러 봅니다. 나의 하나님, 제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제가 부끄럽지 않게 하옵소서. 나의 원수들이 저를 이겨서 개가를 부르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의 도를 나에게 가르쳐달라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달라고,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해달라고 주님의 뜻을 구합니다. 오직 주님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의해만 따라 살아가기를 다윗은 간구합니다. 주님, 이 다윗과 같은 기도가 우리가 영혼이 두 손을 들어 간절히 기도함으로 오늘도 실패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동행하며 믿음의 주의 온전케 하신 주님만 바라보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부모님, 선배들을 통해서 신앙의 길을 걸어갔다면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우리의 자녀에게, 우리의 후배들에게, 믿음의 후배들에게 올바른 길이 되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더 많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 바라보면 주님께서 그 길을 온전히 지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리라고 고백한 것처럼 저희 마음속에 우리가 주님을 길을 인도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남을 길 인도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온유함으로 주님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기업이 우리에게 역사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 다윗의 기도처럼 영혼이 주님을 울어보고 주님께 수치, 주님 앞에서 세상 사람들부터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당당하고 믿음의 길을 바르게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갑자기 눈이 내리고 날씨가 추워집니다. 주님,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미끄러워 빠지지 않도록, 곁길로 빠지지 않도록 주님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교회가 복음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배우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용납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남정희 집사님 남편 또 여러 가지 연약한 일이 있어서 주님께 간구합니다. 일주일에 세 번씩 주님 투석하는 가운데 어려움이 있어서 또 수술도 하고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남자, 남집사님은 남편이 예수 믿어 바른 구원의 길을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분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는 줄 압니다. 그 믿음으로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가정에 복된 기쁨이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학 진학과 직장과 일터와 앞으로 미래를 위해 기도하오니 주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 자녀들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의 길을 보여 주옵소서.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주님의 진리를 지도해 주셔서 내가 가는 길이 주님이 인도하신 그 길이라 믿고 자기의 삶을 전력을 다하여 성실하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군문에 나가 있는 자녀, 타지에 있는 자녀, 해외에 있는 자녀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믿음의 길에 빠, 다른 길로 빠지지 않도록 주님의 생명의 울타리 가운데, 교회 울타리 가운데, 주의 종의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생명 생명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의 영혼을 앗아가려는 악한 마귀 사탄들부터 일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고개 숙입니다. 한 분 한 분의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여전도에 우리 노회 가서 찬양하려고 합니다. 찬양 입술이 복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